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의 소중한 가수 황영웅님에 대한 특별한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요. 얼마 전 황영웅님이 드디어 첫 정규 앨범 당신 편을 발표했어요. 그 소식을 듣고 가슴이 벅차올랐답니다. 십오일 오후 여섯 시 그의 앨범이 출시된 순간 저는 마치 제 마음속의 소원이 이루어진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이번 앨범에는 타이틀곡 당신 편을 포함하여 나밖에 모르는 바보, 찰리 채플린, 민들레, 어여 어여 넘어가다오, 호랑이 아버지, 진짜 남자야, 파랑새, 괴롭구만, 가을 끝 사이, 이 노래 듣는다면, 오빠야랑 등 총 열두 곡이 담겨 있답니다. 가슴이 뭉클해지는 건 바로 이 앨범이 그동안 황영웅님이 얼마나 많은 노력과 열정을 쏟아부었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는 팬들을 위해 작사와 작곡에도 참여하며 나밖에 모르는 바보, 오빠야랑, 어여 어여 넘어가다오라는 곡을 직접 만들어냈답니다. 그가 자신의 목소리로 우리의 마음을 울릴 곡들을 만들었다는 사실에 너무 감동했어요. 앨범 발표 후 황영웅님은 공식 팬카페 파라다이스에 이렇게 말했어요. 이 순간 설렘과 긴장이 교차하고 있다. 있는 힘을 다해 달려오면서 작업에 참여했는데 그동안의 모든 노력과 열정이 결실을 맺는다고 생각하니 가슴이 뭉클하다. 그의 진심이 느껴지죠. 이런 소중한 순간을 함께 할 수 있다는 것이 정말 감사하고 행복해요. 그는 제가 여러분들의 사랑에 보답할 수 있는 최선은 좋은 노래로 찾아뵙는 거라고 생각한다고 말하며 앨범 작업에서 다양한 장르를 시도하며 곡의 매력을 담기 위해 많은 고민을 했다고 해요. 그가 이렇게 고민하며 만들어낸 노래들은 우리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고 있죠. 황영웅님은 항상 저의 곁에서 편이 되어주셔서 감사드린다며 앞으로도 더 많은 음악과 무대로 여러분과 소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덧붙였어요. 그의 소중한 마음이 우리의 마음속에 깊이 새겨지는 것 같아요. 저는 이 앨범을 듣고 또 듣고 싶어요. 여러분도 황영웅님의 음악에 귀 기울여 보세요. 우리 모두 함께 응원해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